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오늘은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에게 강요하면 안 되는 세 가지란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외도 직면 후 부부들은 수많은 갈등과 분쟁에 휘말립니다. 여기에는 외도 그 자체도 있지만 외도 이전의 삶도 포함됩니다. 이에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은 총체적 난국과 혼란에 빠지죠. 이런 가운데 외도 행위자는 외도 피해자에게 강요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요구 수준을 넘어서는 강요는 추가적 피해와 아픔을 가져오죠. 따라서 오늘은 세 가지 관점에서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에게 강요하면 안 되는 것들을 다뤄봅니다. 외도 극복에 참고해 보세요. 일. 사과를 했으니 용서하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외도 행위자는 외도 직면 후 빨리 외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해결이라고 하는 것은 외도 행위로 인한 죄책감과 수치심, 그리고 부담감에서 빨리 벗어나려는 것을 말합니다. 본질적인 문제 해결보다 상황적인 회피와 도피를 하려는 것이죠. 이에 진심과 진정이 빠진 사과를 하는 경우도 있고, 진심과 진정이 담긴 사과를 하더라도 그 후 부적절한 언행을 하죠. 그중 하나가 사과를 했으니 빨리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같이 살려면 빨리 용서하는 것이 좋을 거야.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빨리 용서하고 살자고. 언제 용서해 줄 거야? 나는 사과를 했잖아. 외도 관계를 끊었으면 용서해 줘야 하는 것 아니야 등등. 그런데 말이죠. 용서라는 것은 강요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용서는 용서를 해야 할 사람의 권리이자 그 사람의 상처와 아픔을 치료하지 않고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용서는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과는 강요당할 수 있으나 용서는 강요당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대로 인지하거나 인식하지 않은 외도 행위자는 짧은 사과, 포괄적 사과, 반성 없는 사과, 영혼 없는 사과 후 외도 피해자에게 빨리 용서하라고 강요하고 압박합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이 차 가해이자 이 차 피해라는 것 아세요?
외도 피해자의 권리를 무시하고 강요하는 행위는 더 큰 상처와 아픔을 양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장하기를 외도 직면 직후 받는 상처보다 상처 치료가 이루어질 때까지 받는 상처가 더 크다고 말하죠. 따라서 앞에 언급한 부적절한 태도를 외도 행위자가 유지할 경우 부부의 삶은 변화하지 않고 상처와 아픔은 그대로 남습니다. 이에 부탁드리기는 외도 직면 후 외도 피해자에게 용서를 강요하는 경우가 외도 행위자에게 없길 바랍니다. 혹 이런 것에 대한 지혜와 정보가 부족하다면 부부상담이나 외도상담을 통해 도움받길 바랍니다. 이. 믿어달라고 혹은 믿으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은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에게 자신을 믿어달라고 혹은 믿으라고 강요하는 경우인데요. 당신 말대로 외도 관계를 끊었잖아. 그럼 사람을 믿어야지. 언제까지 불신하고 살 거야? 이럴 바에야 이혼하자. 나를 의심하는 당신이 더 문제야. 당신 의부증 혹은 의처증이 있는 것 아니야 등등. 외도란 참사가 부부 사이에 발생하면 그 스트레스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죠. 그래서 의심은 의심을, 불신은 불신을 낳는 등 부작용이 발생하죠. 이에 외도 피해자는 외도 행위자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 민감하거나 예민하며 방어적 자세로서 의심과 불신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진 부부의 신뢰감을 향상시키고 고양시키는 데 있어서 외도 행위자의 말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말과 행동이 필요한데요. 그것도 언행일치와 일관성이 필요하죠. 그런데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을 부부상담과 외도상담에 보면 앞에서 언급한 언행일치와 일관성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외도 피해자는 의심에 의심을, 불신에 불신을 더합니다. 그런데요, 무조건 믿어라, 언제까지 의심할 것이냐 등으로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를 압박할 경우 불신이 신뢰로 바뀌는 것보다 신뢰가 불신으로 바뀌기 쉽죠. 외도 행위자는 외도 피해자가 믿을 수 있게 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 부분에 대해 언행일치와 일관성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중 구체적인 부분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외도 행위자의 삶과 생활에 대해 투명하고 개방적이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경우에 따라서는 스마트폰을 개방해 주어야 하고 외도 행위자의 동선과 만나는 사람에 대한 정보도 제공해야 하죠. 또한 전화 내역과 문자 내역 혹은 돈 씀씀이에 대한 정보도 자발적으로 그리고 흔쾌히 공개하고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런 구체성이 떨어지고 언행일치와 일관성이 떨어진 상태에서 외도 행위자를 믿으라고 하는 것은 비상식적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상식적인 삶이 아니라 종교적인 삶을 강요하는 것이죠. 따라서 자신을 믿으라고 강요하는 것은 부적절한 언행이라는 것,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이 인지하시고 지혜로운 대처를 하길 바랍니다. 삼. 위자료 소송과 관련하여 하라 혹은 하지 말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외도 피해자의 외도 상간자 대상 위자료 소송입니다. 저는 위자료 소송에 대해 언급을 자제하는 상담사인데요. 그 이유는 이 세상에 공짜가 없기 때문에 혹 외도 피해자가 위자료 소송을 선택할 경우 이득도 있지만 손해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위자료 소송은 외도 피해자의 권리입니다. 따라서 외도 피해자가 고통을 겪으면서도 위자료 소송을 한다고 하면 그 누구도 여기에 대해 반론을 제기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요, 가끔 보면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에게 위자료 소송을 하지 않으면 안 돼 라고 강요하거나 위자료 소송 해보았자 당신만 힘들고 피곤해 라고 말하거나 위자료 소송하면 이혼이다든가 같은 표현으로 외도 피해자를 압박하고 억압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역시 외도 피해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부분이죠. 따라서 외도 피해자가 고심한 후에 위자료 소송을 한다면 외도 행위자는 적극적으로 도울 책임과 의무가 있을 뿐 위자료 소송을 해라 혹은 하지 말아라고 말할 권리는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를 더 언급하면 위자료 소송 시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를 돕는다는 것은 외도 피해자가 필요한 정보와 확인서 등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외도 행위에 대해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외도 행위자입니다. 따라서 외도 피해자가 위자료 소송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정보와 확인서가 필요하면 자발적으로 도와주어야 하죠. 이것은 외도 피해자가 소송에서 승소하는 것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외도와 직면한 부부의 신뢰감 향상, 관계 회복, 정서 안정화에 외도 행위자의 태도가 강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하죠. 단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것은 위자료 소송 과정에 대해 외도 행위자는 묻거나 알려고 하는 것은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위자료 소송에 대한 정보가 외도 상간자에게 넘어갈 경우 외도 행위자는 일 차적으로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불필요한 억측과 추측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외도 행위자가 위자료 소송에 대해 알려고 하지 마시고 외도 피해자 역시 위자료 소송 과정에 대해 외도 행위자에게 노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종합해보면 외도 직면 후 외도 행위자는 외도 피해자에게 용서, 믿음, 그리고 위자료 소송에 대한 여부에 대해 강요하거나 압박하거나 억압하는 행위는 부부관계 개선과 외도 문제 해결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점을 부부들은 잘 인식하시고 빠른 치료와 치유 과정 속에서 합리적이고 지혜로우며 현명한 출구 찾기와 출구 전략 만들기에 집중과 몰입하며 이를 위해 부부상담과 외도상담을 받길 바랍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에게 강요하면 안 되는 세 가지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내용에 공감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